용어 파트에서 그냥 매년 한 문제 이상 출제가 됩니다. 이 건축법은 우리 기본서 가보면은 국토법보다 용어가 더 많아요. 얘 일반법이라고 그랬죠? 일반적인 법이니까 일반 용어들이 다 여기서 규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주 용어들이 많으니까 매년 우리 시험에 물어보게 되는데요. 자, 중에서 뒤에서 다 볼 거니까 뒤에 안 나오는 것들 몇 개만 딱 찍어갖고 보겠습니다. 먼저 주요 구조부. 자, 이 주요 구조부는 우리 시험에 두 번이나 단독 기출, 그리고 단독 기출뿐만 아니라 거의 지문 한 개씩 꼬박꼬박 나오는 가장 기본 개념입니다. 그러면 주요 구조부 했으니까 건물의 구조상 중요한 부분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구조상 중요한 부분을 주요 구조부 딱 6개 있습니다. 첫 번째 내력벽이라고 그래요. 내력벽. 자, 옆에 한 번도 다 써놨죠. 내력벽. 그럼 역자는 힘력자, 내자는 무슨 내자일까? 견딜래. 우리 인내라는 말 하죠. 인내. 참고 견딘다. 참을인 견딜래. 그거를 인내라고 그래요. 그래서 힘을 견디는 벽이에요. 힘을 견디는 벽. 이게 무슨 벽이냐? 외벽 같은 거. 제일 바깥벽 있죠. 없으면 그냥 건물 무너진다. 그래서 힘을 받는 외벽 같은 것을 내력벽 이렇게 표현하고요. 그 다음에 기둥도 있고 바닥도 있고 보는 이제 대들보인데 요 바닥 구조체를 지탱하기 위해서 요 위에 프레임 같은 거, 빔 같은 거 설치하죠. 그럼 바닥 구조체를 지탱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구조를 보라고 합니다. 우리 한옥 건물 같은 경우에는 큰 보를 뭐라고 그럴까? 대들보. 그러죠. 대들보 무너진다 이런 말은 들어봤죠? 근데 대들보가 또 뭐냐 할 때 이따 그림으로 보여드리고요. 보, 그리고 지붕틀, 그리고 주계단, 주계단. 그래서 딱 6개를 주요 구조부라고 하니까 어떻게 보면 단순 암기요. 그래서 앞글자 따갖고 내기, 바보, 지주. 딱 6개 그냥 외우시면 돼요. 내기, 바보, 지주. 자, 한번 읽어볼까요? 내기, 바보, 지주. 딱 6개. 그래서 앞에 쓰잘데기 없는 거 사이기둥이다, 최하층 바닥이다, 작은 보다 이런 거 붙으면 다 틀려요. 그래서 앞에 쓰잘데기 없는 거 붙으면 그냥 틀린다. 내기, 바보, 지주. 깔끔하게 이렇게 앞글자 따고 외우시면 되고요.